에, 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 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 토요일이죠. 어, 토요일, 어, 토요일 어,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썸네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상조 비리 해결사가, 제가 상조 사실은 어, 영업 지사장 명, 그걸 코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요. 제가 옛날에 한번 했다가 우리 전우들한테 내가 양심상 못했어요. 양심상 못하고 수당을 받은 것을, 에, 수당 예를 들어 십오만 원 받으면 십만 원을 돌려줬어요. 그래서 그렇게 했던 사람인데, 그래도 월참에서 또 이걸 하기 때문에 제가 그 안 했, 안 했는데, 월참에서 하는 걸 제가 하면 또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서로 안 했는데요. 이번에 그 월참에서 한 것이 상조를 그 아주 잘못 들어가지고, 상조회사 이게 잘못 들으면 부도가 자꾸 나요. 부도 나고, 부도 나가지고 그 계속 그 들어가면은, 예, 계속 말려요. 말려가지고 부도회사를 도와줘, 부도회사가 부도가 나면은 바로 해약을 해버려야지, 해약 안 하면은 부도회사를 오십 퍼센트 뭐 이렇게 인정해준다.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 다 엉터리예요. 원래 수당을 말이죠. 에, 예를 들어서, 어, 다섯 배, 열 배씩, 다섯, 열 배씩 받아요. 어, 그 완전하게 이제 하는 거는 좀 우리 같이 나이 먹고 이런 사람들은 한 다섯 배 정도 수당을 받기 때문에, 수당을 받으면은, 예, 원래 삼십 개월도 받고 이십 개월도, 이십오 개월도 받고 그러는데, 이, 이 내용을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에, 우리 그 이걸 제가 그냥 모른 척하고 넘어갈라 했는데, 에, 서울 지부, 저 송파지에, 어, 박수갑 전우께서 전화가 왔어요. 네, 박수갑 전화하고, 전화하고, 어, 통화한 내용을 잠시 한번, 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이거, 빨리 이게 안 되네. 예.
여보세요?
예, 박우영 티비 대표님이시지요?
네.
수고가 많습니다.
아, 예, 어디세요?
서울 송파지회 부회장 박수갑입니다.
아이고, 수갑을 채우시려고 그러세요?
<laughs> 수업 좀 채울 일이 생겼습니다.
<laughs> 예, 예.
수고 많습니다. 내가 다름이 아니고 우리 그 저게 중앙에서 저게 진행하던 그거 저게 에, 크루즈 상조 그 부도 나가지고 돈을 이제 한 저기 우리가 삼십사 회 넣었는데 저는 두 구자 와이프하고 넣었는데 한 백만 원 이상 손해가 보네요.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오십 퍼센트는 보증공사에서 준다 하는데 근데 이에 대해서 내용을 좀 알고 있습니까?
어, 아하. 예, 예. 그, 대, 대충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 이놈들이 우리 서울 지부는
정확하게는, 예. 네. 예, 예.
두 달 만에 이 부도 처리가 돼붙네요.
예.
그래 우리가 통보를 받았는데 이걸 갖다 굿포유라는 또 라이프에서 인수로 자기들이 받는다고 자기들이 납입금 오십 퍼센트는 보증공사를 행정적으로 주고 저게 수고를 해가지고 우리를 찾아주겠다 하면서 그 대신 자기 회사에다 가입을 해달라 이게라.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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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는 오십 퍼센트 그거는 자기들이 인정을 해주겠다고.
아, 음. <laughs> 아, 아, 아.
근데 이거는 아무도 중앙에서도 이제 뭐 회장이 이 회장도 공석이고 이러니까 그것도 없고 지부에도 지부장도 공석이니까 책임이 없고 어떤 누가 이 소개를 해갖고 표유를 하는 걸 해가지고 서울 지부에는 그런 식으로 오십 퍼센트는 보증공사에서 자기들이 대신해서 수고해가 받아주고 그 대신 오십 퍼센트 떼이는 건 인정을 해줄 테니까 자기 우리한테 오십 퍼센트 우리 회사에 납입한 것처럼 인정을 해줄 테니까 계속 삼만 원씩 넣어달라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를 계약서를 써달라 이러네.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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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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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그래서, 예.
이게 왜 엄청난 위험한 거지요.
아니, 그건 또, 또 당하지 가는 거지, 뭐.
또 당하는 거지요.
예, 예, 예. 삼만 원, 삼만 원씩 엄청난 건데, 그걸 또 당하는 거죠.
아, 그래.
이중으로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걸 이놈들이 아니 이제 대표님 좀 이거 좀 이거 좀 우리 천이백 명이 손해를 보고 있는데 이거 좀 신경 좀 써가 방송 좀 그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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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예, 그- 그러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 내가 한 이십 분 통했는데 그동안에 통화 중에 삼 분만 제가 이렇게 방송을 했습니다. 방송을 이십 분 동안 이걸 틀어놓을 수 없기 때문에 삼 분 처음 시작한 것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통화를 드렸는데, 제가 그 이, 제가 하던 상조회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상조회사라는 게 실속 상조 뭐 삼 일 장례 백이십만 원 뭐 이게 있지만은 이 프리드 라이프가 제가 이 프리드 라이프에 에, 제가 그 영업 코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기 한번 프리드 라이프가 어떤 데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프리드 라이프라고 그러면은 상조업계 제일 위예요. 일 위. 그 이 프리드 라이프하고 또 뭐야, 에, 두 군데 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어, 보람. 아, 보람은 사, 사 위, 사 위밖에 안 돼요. 보람이 사 위고, 어, 이런 일, 이, 삼, 사 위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효경이니 순복음 라이프니 뭐 구포인이 이런 건 이 안에 들어있질 않아요. 이 상조, 이게 신뢰성 믿을 수 있는 기업 일 위, 상조업계 자산총액 일 위, 이런 데 가입을 해야 안전하지. 이렇게 부도가 자꾸 나는 회사에 가입하면은 부도 회사를 도와주는 거예요. 부도가 나는 즉시 해, 해약을 하고 나와야 나오는 것이 그 도리어 우리한테 이익이에요. 다른 데 가입하면은 그만큼 또 새로 이렇게 되는데, 제대로 된 이런 데 가입을 해야지. 그런 데 가입을 하면 돼. 이런 데는 가입을 하게 되면요, 지금 우리가 나이가 많기 때문에 이제 조금 제약을 받아요. 나이가 젊으면은 막 백오십만 원짜리 가전제품도 주고 뭐 이렇게 또 무슨 혜택이 많이 있는데, 예, 나이가 좀 이렇게 많다 보니까 금액이 예를 들어서 우리한테 해당되는 걸 찾아보니까, 에, 해서 찾아보니까 월 이만 팔천 원짜리 그 백오십 회 가입하는 거예요. 이거는 다른 건 하면 여기 이백 회가 될 거예요. 그럼 총 가입 금액이 사백이십만 원인데, 이런 거를 가입하게 되면은 도리어, 어, 우리한테는 아주 제일 이만 팔천 원만 넣으면은 모든 걸 다 해결해 주는. 그리고 이게, 에, 이걸 하게 되면 가입 시에 또 수당이, 에, 수당이 한 얼마 나오더라고요. 매월 이렇게 좀 분리해서 나오는데, 매월 만 삼천오백 원씩, 만 삼천오백이십 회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거를 만 삼, 만 삼천오백 원씩 이십 회 까줘 버리면은 여러분들은 한 만 오천 원만 내면 되는 거예요. 만 오천 원만. 만 오천 원만 내고 이만 팔천 원 내면 만 삼천 원 내가 어, 여러분들한테 돌려줄 수 있어요. 그래, 이렇게 해야지 이거를 다 떼먹어버려 중간에서. 지금 그 내가 듣기로는 지회장이 뭐 한 어, 삼 개월치, 뭐 삼 개월치면 구만 원 아닙니까? 어, 상당히 많네. 그러면 지, 지부장도 이게 원래 조금 내가 오래돼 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런데 음, 조금 더 공부를 해가지고 다시 한, 네, 상세하게 얘기, 상세하게 내가 어, 보고 드리겠지만은, 하여튼 이 오늘 내가 임시로 급히 지금 하는 걸 보면은 에, 이, 이런, 이런 회사에 가입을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우리 그 전에 그 우리 지사장하고 통화를 한번 해봤어요. 지사장하고 통화한 내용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백오십 회, 백오십 회, 백오십 회.
백오십 회 얼마죠? 만?
그, 아니, 그, 저, 월납, 저기 그, 어, 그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런 그 가전이 없는 거는, 어,
네. 음.
가전제품을 백오십만 원 상당씩 이렇게 줘, 줘,
뭐 이만 사천짜리도 있고요. 이만 원대고요.
주는 게 삼만 원대가 있고,
네.
가전 결합한 한 거는, 가전제품까지 주는 거는 삼, 삼만 육천 원이에요.
가전까지 주는 거는
음.
그러면은 가전을 드리기 때문에.
음.
가전을 백오십만 원짜리 줘요.
이만 사천은 가전 없고.
냉장고, 테레비 뭐 이런 거.
네, 그건 가, 가, 이만 사천짜리, 그, 그거는 대명이 있어요. 대명. 이만 사천짜리는 그 가전이 있는 게 대명이 있어요.
음.
저게 두 가지가, 제가 좀 전에 설명드린 프리드를 설명한 거고요. 대명 거는 이만 사천 원, 이만 구천 원, 그, 그런데 다 가전이 있어요.
음.
그, 근데, 근데 그건 이백 회, 이백 회.
음.
지금 여러분들은 그 가전제품도 안
이렇게.
네, 근데 유명한 기간이, 유명한 기간이 육십 개월이고요.
받았을 거예요. 아마 가전제품도 안 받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수당을 많이 받았을 텐데, 가전제품 받고 이러면은 수,
이 월납이 얼마죠? 월납이 이만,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구백 원, 이만
수당이 얼마. 음.
예, 예,
구천사백 원, 그, 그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두 구자면 곱하기 이 하면 되고, 어, 그렇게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곱하기 이 하면 사만 구천 원, 오, 오만 구천 원, 뭐, 이렇게 되죠.
음,
구좌가 두 구좌라는 것은 행사를 두 번 쓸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뭐, 뭐, 아들, 딸 이렇게 두 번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두가, 두 구좌를 생각하면 돼요. 성,
조금 내가 뒤에, 뒤에 마지막 뒤로 땡.
음,
어, 대명 같은 경우에는 한 구좌에, 한 구좌면 십오만, 십오만 원이요.
음, 음, 음.
그, 영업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두 개 하니까 한 어, 얼마 받았나?
그죠. 음,
이 백사십만 가까이 예,
하여튼 부도가 나면은
음.
받았어요. 그러니까 만구 이만 천 원짜리 했, 했는데 그래
해약하는 것이 이익이고, 해약 안 하면은 그걸
그러면 그 내가,
카드도 없는 거 카드는 없는 걸로 했는데 불구하고 예.
도와주는 게 부도난 회사를 도와주는 것밖에 안 된다.
음, 그 내가 영업을 하려면은 뭐 어떻게 계약을 해야 돼요? 어떻게 돼요?
아, 지금 코드가 아마, 아마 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이 내용을 제가 이게 한 삼십 분 통화했기 때문에 시-, 에, 내용을 다 간단하게 내가 중간중간 하는데 제대로 안 잡히는데, 하여튼 그 내용이 뭐냐면은, 에, 프리드 라이프가 일 위고 대명이 이 위고 에, 보람상조가 사 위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 위 이내에 가입을 해야 부도가 안 나지, 부도난 회사하고 다시 계약을 해봤자 그거는 부도난 회사에다가 새로운 수당을 지급하는 새로운 그 계약을 하는 거하고 똑같다. 오십 퍼센트 뭐 저기 보장해 준다. 오십 퍼센트는 그냥 보장해 준다면 그거를 환급을 받고 오십 퍼센트를 환급을 받을 수 있어요. 보험회사에서 환급을 어, 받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저한테 연락하면 제가 다 오십 퍼센트 환급을 해드리고 새로 가입을 하시는 걸로 이렇게 해서, 음, 보험에서 받아, 보험에서 받아내는 거는, 어, 제 돈 나가는 게 보험회사에서 나오는 거니까 받아준 절차를 취하겠다는 얘기고요. 어, 새로 가입하시는 것이 훨씬 오십 퍼센트 환급받고 새로 가입하시면 훨씬 이익이다. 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에, 잠깐요. 여러분들이 새로 가입하시려고 그러면 만약에 새로 가입, 저한테 가입하신다면은 저는 여러분들한테 그걸, 에, 다 돌려드릴 거예요. 제가 수당을 안 먹고 여러분들 다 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얼마짜리냐면은, 예, 이만 팔천 원짜리 백오십 회만 보면 돼요. 백오십 회만 보면 되는데 지금 이거 삼, 삼 년, 삼, 아, 사십 회씩 지금 부었잖아요. 벌써 사십 회 부었는데 이건 백오십만 얼마 안 보면 나을 텐데 지금 끈, 이 백사십 회 부었으면은 거의 다 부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나이가 먹으면은 백오십 회까지 못 보고 도, 도중에 죽잖아요. 도중에 죽으면은 그건 그대로 또 장례를 다 치, 백 퍼센트 다 치러주니까, 어? 계약대로 다 해주니까 미리 돌아가시면은 미리 더, 더 돈 덜 내고, 돈 덜 내고 다 혜택은 다 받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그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제가 이걸 하게 되면은 이만 팔천 원짜리를 계약을 하게 되면 저는 만 삼천오백 원씩 이십 회 동안 제가, 에, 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수당 받는 게 육만 원 받아요. 음. 육만 원 저한테 돌아옵니다. 육만 원도 뭐 좀 모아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쓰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위해 쓰겠습니다. 이렇게 이 한 가입하는 방법 간단해요. 저한테 만약에 이걸 하고 싶다면은 그냥 성명, 생년월일, 성별, 주소, 휴대폰 번호, 결제 방법, 체크카드 또는 신용카드 또는 뭐 자동이체 구좌 이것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만 알려주시면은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혜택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를 절대로 재계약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제가 듣기로는 재계약을 또 추진한다는데 재계약하는 거는 이중으로 피해를 당하는 것이다. 이 점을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궁금한 게 있으면은 카, 예, 카톡이나 또는 문자나 전화로 에, 물어주시면 제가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말주변이 아무래도 좀 이렇게 전문가가 <laughs> 아니다 보니까 많이 딸리는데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이상하게 에, 이렇게 할 말이 없네요. 그래서 예, 여러분들한테 어떻든지 이익이 되도록 해드려야지 손해가 끼치는 그런 그 계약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재계약 절대 하지 마세요. 재계약하면 무조건 이중으로 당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틀림없고 재계약 하시려면은 어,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아주 여러분들한테 해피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충성!